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제 목소리가 많이 잠겨서 양해 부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엄청 기대된다. 삼성전자 비밀병기 나왔다. 경쟁자들 쓸어버려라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5월 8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제와 오늘 황사가 너무 심해서 야외 활동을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오후 정도면 황사가 좀 없어진다고 하니까 조금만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삼성전자의 주가가 오르지 않고 있어서 주식수를 모아가기에 매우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솔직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외국인들이 국내 개인들을 털어보려고 하는데 잘 안 털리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안 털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질질 끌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지치다 지쳐 매수를 언제 당겨줄지 상당히 궁금한 시점이고요. 외국인들도 삼성전자가 3분기와 4분기에는 삼성전자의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쯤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내 개미들도 유튜브의 영향으로 슈퍼 초 울트라 스마트 개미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수록 thank you라고 하면서 계속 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외국인들을 미치게 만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크게 오르면 매도하고 나가실 겁니까? 아니면 계속 모아가실 겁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성전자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벌자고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건 아주 별로인 것 같고요. 꾸준히 장기적으로 모아가면서 인생을 바꿔버리는 그런 삼성전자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돈 몇 푼 벌자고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건 맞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비밀 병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는 프로세서 시장이 인텔, 애플, 퀄컴 등의 반도체 기업들의 격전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재택근무와 원격 수업 확산으로 노트북 시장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도 올해 하반기 노트북에서 활용 가능한 최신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출시를 하고 경쟁 대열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스마트폰용 AP 업체들이 인텔의 텃밭으로 평가가 되는 노트북 프로세서 시장에 활발하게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노트북용 칩 M1을 지난해 11월 공개한 애플이 대표적인데요. M1은 노트북에 탑재되어서 데이터 연산, 통신, 저장 등의 기능을 수행하는 통합 칩셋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TSMC의 최신 5나노 공정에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칩은 영국 ARM의 아키텍처 기반으로 설계가 됐는데요. ARM 아키텍처는 전력 소비량이 적고 효율적이라서 스마트폰 프로세서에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텔이 장악하고 있는 PC나 노트북 프로세서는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ARM 기반 칩의 단점을 일정 수준 보완한 M1 칩을 맥북과 5세대 아이패드 프로 등 PC나 노트북, 태블릿용 프로세서로 적극 밀고 있습니다. 유저들 사이에서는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했던 과거 맥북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통의 스마트폰 AP 강자 퀄컴도 노트북 프로세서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 있는데요. 현재 퀄컴의 간판 노트북 칩셋은 2018년 말에 공개한 스냅드래곤 8CX입니다. 7나노 공정에서 생산되는 이 제품 역시 M1처럼 ARM 설계 기반 통합 칩셋입니다. 2020년에 출시된 2세대 8CX는 삼성전자의 노트북인 갤럭시북 S에 탑재가 됐습니다. 애플 M1 칩에 자극을 받은 퀄컴은 현재 3세대 8CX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애플과 퀄컴이 노트북용 칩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노트북 시장이 살아나고 있어서인데요. 코로나19에 따른 홈 이코노미 확산으로 재택근무 그리고 원격 수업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노트북 수요가 상당히 커진 만큼 프로세서 판매량도 증가할 전망입니다. 노트북 제조사들이 좀 더 효율적인 프로세서를 원하는 영향도 상당히 큰데요. 예컨대 M1이나 8CX 칩을 탑재한 노트북들은 인텔 칩을 넣은 제품보다 배터리가 오래 가고 두께가 얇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존 제품은 인텔의 CPU와 GPU 등 칩을 각각 탑재하여 메인보드가 크고 전력 소모가 많았습니다. 애플의 M1이나 퀄컴의 8CX는 CPU와 GPU 등을 한데 모은 one chip을 구현함으로써 인텔 프로세서의 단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삼성전자도 올해 하반기에 노트북과 스마트폰에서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 칩은 엑시노스의 단점으로 꼽혔던 그래픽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 미국 반도체 업체 AMD와 협업하여 개발한 GPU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ARM 기반 프로세서가 노트북에 탑재되는 사례가 늘면서 삼성전자 엑시노스도 노트북에 들어갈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엑시노스는 인텔 칩에 비해서 전력 소모가 적고요. 5나노 미세 공정의 장점을 활용하여 성능도 향상이 됐습니다. 엑시노스의 노트북 탑재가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엄청 기대된다. 삼성전자 비밀병기 나왔다. 경쟁자들 쓸어버려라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100% 아니 10,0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15만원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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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